요한복음 9장 35절부터 41절까지입니다. 35절 예수께서 저희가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가 사람에게서 쫓겨나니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가 만일 사람에게서 쫓겨나지 않으려고 양심을 안 쓰고 예수님에 대해 깨달은 대로 확실하게 증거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신앙 양심을 써서 말씀을 밝히 증거해 나가면 비록 사람에게서는 쫓겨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 얼마나 큰 은혜요 행복이겠습니까? 핍박을 받아 고립을 당하고 의지할 곳이 없이 되고 곤고한 가운데 있을 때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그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위로와 기쁨과 생명과 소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믿었지만 더욱 밝게 알게 되었습니다. 눈을 뜨고 나서 예수님을 보게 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유하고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가난하고 핍박과 고난을 받으며 겸손하여 주만 사모하는 성도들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생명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36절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네, 그는 예수님을 바로 알고 더욱 믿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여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네, 바로 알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믿고자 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신앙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에서 8절입니다. 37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이것은 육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했으나 영으로 보았다는 뜻입니다. 진흙을 이겨 눈에 발라질 때 믿음을 가지고 영으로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8절입니다.
네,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라고 눈앞에 나타나서 밝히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확실하게 영으로 성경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십니다. 베드로후서 1장 17에서 19절, 요한복음 20장 29절입니다. 38절 가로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네. 주님을 만난 그는 감격에 넘쳐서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했습니다. 이 자리는 최고의 행복한 자리입니다. 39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네. 예수님은 구원의 주요 심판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보지 못하는 불쌍한 자들이요 자기의 비참한 처지를 깨닫고 구원의 길을 찾으면 예수님이 당신을 믿게 하여 구원해 주시고 심령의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소경이 아니라고 하여 교만하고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것으로 비판하고 판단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소경되게 하십니다. 누구든지 교만하여 선줄로 아는 자는 벌써 넘어진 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배가 불러 부유한 자인 줄 알고 있기 때문에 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24절입니다. 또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지만 실상은 건강한 것과 가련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수치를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3장 17절입니다. 겸손하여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천국을 주고 애통하는 자에게는 위로를 주고 마태복음 5장 3에서 4절입니다. 이같이 소경된 줄 알고 눈뜨기를 사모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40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소경인가. 네. 육신에 속한 자는 하나님의 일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합니다. 영의 세계를 모르는 바리새인들은 신령한 눈을 뜨게 하는데 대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우습게 여겨 우리도 소경인가 하고 배척해 하였습니다.
그들이 육신적인 것만 알고 그것으로 만족하여 영의 것은 부인하고 영에 대한 진리를 멸시하고 비방하였습니다. 요한복음 9장 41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네. 차라리 저희가 소경이었다면 겸손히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믿고 의뢰하며 죄사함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 때문에 만족하게 여기고 영혼이 죽은 것과 영적 소경인 것을 깨닫지 못하였고 고침을 받으려고 예수님께 간구하지도 않았으니 죄사함을 받을 길이 없어 원죄와 본죄가 그대로 있게 되었습니다. 죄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 요한일서 1장 8절, 로마서 3장 9에서 11절입니다. 예수 이름 외에는 죄사함 받을 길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